내가 뿌리를 못 받았네? 괜찮아, 난 상관없어.
아, 여기 해방케 한다. <laughs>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해방케 하네. 도핑 한다?
냄.
자기도 썼어?
음, 하는 중.
맞죠? 오케이.
음, 대축포, 비약. 썼습니다.
아, 가봅시다.
버프 프리저 확인해.
버프 프리저 있어.
오케이.
갑니다. 프리저 아마 꽤 오래 쓸 것 같은데? 잘 안 죽어서 여기 보스라. Bind 바로 걸게 나오면? 왜 나 안 보이는데 왜?
여기.
Bind 걸었어. 네, 감사.
여기 bind 걸게.
응. 나이스. 좋아요.
안경?
안경 조심하고. 넘어갔다.
오케이.
나우 프레이 달아.
안경. 어구. 오.
오호.
해도 안 까임?
Good. 안 깠으면 됐지 뭐. <clears throat>
안경?
넘어가야겠다. Good. 좋아. 때려둘, 때려줘. 오케이. Good. 무수한데?
내가 안 피 안 썼다는 것만 빼고 스무스하긴 하네.
<laughs> 좋아. 넘어가고.
오케이.
Good.
안경?
확인. 소스 아껴야겠다.
음.
충분히 까지 않을까?
아. 안경?
피했고. 좋습니다. 가운데로 데리고 오자. Good. 이거 씨.
안경?
해도 있다. 다행이다. <laughs> 그 뭐냐, 엘퀴네스랑 썬더스톰 끈다고 맞아버렸어. Good. 오, 쉐는 또 언제 줬대?
줘야죠.
Good.
주건 줘야죠.
<laughs> 줄건 줘. 인피 없는데? 뭐지? 인피가 비는구만.
그건 본인이 돌리셔야 하고요.
십 초. 인피 뽑았어. 뽑았어랜다. <laughs> 인피 뽑는 시대는 지났지.
보라 안경?
응.
까고 와.
응? 오, 얘는 구석딜 좀 하자. 오케이. 셀프 구석 유도하고 여기 고정시키자.
오케이. 응.
텔포 하면
안경?
헐, 안 맞았어. 이게 안 맞네?
깨비.
<clears throat>
미안, 절로 갔다.
어그로가 자기였네. 괜찮아? 데리고 오면 돼, 다시.
왜 오러 나야?
어, 삼십 초? 다음 텔포 때. 아, 까겠다. 충분하다.
<laughs>
아까 이게 안 맞네 당했어.
<laughs>
안경. Good. 안전방.
때려줘야 돼. 안 나온다. 이거 시간 애매한데?
오.
들어가. 오케이.
신께서 행하시는 복수.
<clears throat> 굿. 백팅도 키고. 가자. 바로 bind 할게.
땜.
Bind 걸었어.
축복을 주소서. 천사들이여,
나왔어요.
나왔다. 오케이.
천국의 문을 자애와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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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응?
굿.
빛의
좋습니다. 좋구요.
신성한 빛, 평화와 안식. 신성한 빛, 신성한 빛, 빛의
시간 못 봤지?
응.
오케이. 그냥 버텨.
빛의 빛의
충분하잖아.
신성한 빛, 빛의 빛의
굿. 안 돼, 어댑팅 터졌어. 아까워.
모두 없애드리죠.
와, 근데 체라 사거리 진짜 길어졌다.
응.
이거 너무 만족스러워.
자애와 사랑으로 신께서 행하시는 복수.
곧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해요.
응.
나왔다.
나왔고. 피해복 한 번만 하고.
나이스.
오,
어?
괜찮아.
피치.
채웠어, 채웠어. 어, 왜 안 먹어줘, 포션. 깜짝이야.
긴장했잖아.
<clears throat> 독 나오면은 바로 bind.
응? 노란 눈?
안 주냐?
쉘 쳤어.
독. 예. 나한테 줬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말이야.
흰 눈?
어휴, 렉. 오, 예.
나도.
오. 어, 좀 멋있었다. 위로 피하는 거.
<laughs> 독독독독.
응.
나거든.
오호호호. 멋있는데,
그, 그 발언. 그 발언.
멋있는데, 나거든. 나다. 일격 조심. 흰눈 조심. 나 흰눈 왜 자꾸 맞지?
독.
독? 그냥 쉘 줄래?
네, 들었어요.
오,
흰 눈?
독. 아, 독이란다. 흰눈.
쉘 넣었어.
꼬라. 응.
아, 쉘이래. 에휴.
<laughs>
그치. 노말 들어왔는데 이게 맞지.
그치.
<laughs> 노말은 노말인걸.